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월요일부터 사주 운세 전화상담 할인을 시작합니다. 기간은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월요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화요일까지 이 개월간 진행됩니다. 금액은 기존 전화상담료 일 인 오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되어 삼만 원에 상담해 드립니다. 속 시원한 사주풀이와 일 년 운세를 상담받으시고 소원성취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아, 기대하고 기대하던 오늘이 입춘날이에요. 어, 제가 입춘 강원도 강릉 정동진에 가서 아침에 일출을 제가 품고 와서 구, 이 국운, 금년 이십삼 년 계묘년 국운 상승과 나라의 발전과 안위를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아, 우리 국운 주역 쾌상이 나왔습니다. 주역 쾌상이 나왔어요. 주역 쾌상이, 네, 어, 오삼일 쾌가 나왔어요. 오삼일. 네. 풍화가인 쾌가 나왔어요. 풍화가인. 음, 쾌상 이름도 써드릴까요? 풍화가인. 풍화, 네. 가인. 풍화가인 쾌. 자, 풍화가인쾌는 다음 시간에 설명하고, 일단 오늘, 아, 이제, 이, 오늘 이제 그 우리가 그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국운이 나왔는데, 국운에 여러 가지가 있죠. 아, 뭐, 정치, 경제, 뭐, 그 다음에 뭐, 사회, 뭐, 우리 뭐, 외교, 안보, 뭐, 재난, 그 다음에 날씨, 뭐, 이런 사건, 사고 이런 것들 다 하려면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일 첫 시간으로 올해 국운이 나왔는데, 쾌상이 오삼일에 풍화가인쾌가 나왔는데, 이 풍화가인쾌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위험한 게 무엇인가, 제일 걱정되는 게 무엇인가, 큰 거 하나를 먼저 하고 다음 시간에 어, 정치, 경제, 외교, 안보, 네, 뭐 사건, 사고, 재난 이쪽으로 다음 시간에 가고, 뭐 세 번 풀게요. 나중에는 상세 풀이까지 세 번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대한민국 국운에 큰일 났다. 큰일 난 것이 터졌습니다. 하나가.
자, 제일 큰일 난 거. 왜냐면 이 항상 점이라는 것은 사주 운세, 점술이라는 것은 내가 좋은 걸 보려고 점수를 보는 것이 아니에요. 운세를 보고. 자, 그 좋은 것이 아니라 나쁜 것을 막기 위해서 이 점수를 보고 운세를 보는 겁니다. 자기 운세를 보고 국운을 보고 집에 가 가정운을 보고 회사운을 보고 내 그 일 년 신수를 보고 하는데, 좋은 일은 오다가 안 와도 그만이에요. 좋은 일은. 그리고 좋은 일은 내가 잘 때 와다, 잘 때 왔다 가도 그만이고, 어, 왔다가 나도 모르게 왔다 가도 그만이야. 괜찮다 이거예요. 좋은 일은. 근데 나쁜 일이 와서 닥치게 되면 재앙이 일어나는 거죠. 집안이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나쁜 일이 일어나면. 그래서 옛날 우리 선조님들의 지혜가 뭐냐면, 이 운세를 보고 미래를 예측을 할 때 좋은 일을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쁜 일이 뭐가 있을까를 보기 위해서 이 점수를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돼서 나쁜 일이 있으면 유비무환 막으면 되는 거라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태풍이 오는데 하나도 손 놓고 그냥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싹 쓸고 가더라도 태풍이 온다. 그러면 집을 갖다가 넘어지지 않게끔 고정끈으로 묶고 창문을 갖다가 테이프로 감고 이 뭐 이 파판으로 갖다가 창문이 깨질 것 같으면 다 박고, 미국의 허리케인이 오면 그렇게 막 주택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태풍이 왔다 지나갔다. 그러면 어떻게 돼? 박살 난 게 아니라 일부만 가고 다 괜찮게 무사하게 가잖아요. 그게 뭐냐면 미리 유비무환으로 자기네들이 다 그거를 예방하고 철저하게 대비를 해서 그런 겁니다. 사람의 운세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냥 속수무책 당하라는 게 아니라 항상 인생은 어, 지, 그 세옹지마고, 네, 세, 항상 세용, 그리고, 그리고 기륭이 왔다 갔다 하면서 세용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를 하는 것이 이것이 인생이라고. 근데 사람들은 아, 아주 어린애들은 맨날 좋길 바라지만 얼만큼 산 분들은 아, 오늘도 그냥 올해도 그냥 무사히만 넘어가, 큰 거 필요 없게 무사히만 넘어가면 이렇게 겸손한 마음이 드는 거 하는, 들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사신다고. 자, 그래서 이 뭐가 나쁘다 이러면 왜 나쁜지 그 욕을 막 하고 왜 나쁘냐고 욕하지 말고, 어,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까마귀가 오면 크, 운다고 재수없다고 돌멩이 던지고 막 해. 그 까마귀가 지혜 있는 사람들은 야, 저 까마귀가 우리 동네 우리니까 우리 동네 뭔가 사람들이 죽을 수가 있거나 아니면 무슨 아, 흉한 일이 벌어질 것 같다. 그러니까 뭔가 우리 주변을 빨리빨리 살펴보자 해갖고 나쁜 일을 막는 거예요. 그럼 집에 뭐 산에서 늑대가 마을로 들어왔다든가 뭐 나쁜 뱀이 옛날에는 많이 들어오잖아. 뱀이 방에도 들어오고 뭐 부엌에도 들어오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독사가 들어오면 사람이 물려 죽는 거니까. 그래서 뭐 살펴보면 위험한 요소들이 나타나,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까마귀 울 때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는데 지혜가 없는 이 모자란 사람들은 까마귀 재수없다 돌 던지고 까치가 뭘 좋다고 까치가 뭐 손님이 온다고 까치가 크게 뭐 진짜 그 지, 그 저 아주 저지레를 다 해놓고 아주 불필요하고 까치는 뭐 콩 심고 콩도 다 짜먹고 좌우지간 온 저질러 놓고 지금도 뭐 전선 다 까놓고 뭐 이제 예를 들면 까치는 아무 그냥 의미 없는 거야. 그냥 그런데 까치가 오면 손님이 오고 좋다고. 그것은 꿈에 그렇고 까치가 어, 와가지고 아침에 어, 잠깐 기다리는 사람이 있을 때 그렇게 아주 학수고대 기다리는 사람이 있을 때 하면 그런 것은 어, 뭐 거기에 까치에 맞출 수 있지만 평상시 그런 거에 까치 좋고 까마귀가 나쁘다고 하면 안 돼요. 자, 일본 어때요? 일본. 일본은 제가 뭐, 어, 듣기로는 까마귀 오면 길조라고 하잖아. 어, 어, 뭐 잘못 무슨 큰일 났다. 여기 뭘, 어, 까마귀 오라. 우리가 조심하자. 이런 식으로 가니까 일본이 선진국이 되고 사람들의 생각 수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남을 원망하는, 그 우리나라처럼 남 원망하는 사람, 남 원망하는 민족이 없습니다. 사촌이 땅을 사 배 아프다는 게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하잖아. 그게 우리나라 국민들 진짜 아, 좀 생각이 있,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지만 생각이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조금 깊이 좀 상찰, 고찰하고 살아가시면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오늘 이제 보겠습니다. 이 여기 사, 이 주요 육효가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세효와 응효인데, 세효는 이게 세효는 세효는 여당이에요. 여당. 그리고 응효는 야당이야. 세응은 합을 생을 해갖고 아주 좋아요. 세응. 그리고 청와대 자리에서는 청와대궁에, 청와대 자리, 대통령궁에서는 여기 손이 들어서 기가 막히게 좋아. 지금 이제 문제가 이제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그거 하는데 제일 문제는 동효라는 게 문제, 동효. 이 동효가 형이 동했다고, 동효가. 동효가 형이 동했어요, 형이. 형이라는 것은 재물을 잡아먹고 재산을 파극하고 망하게 만드는 게 형이라고. 그러니까 이것도 초효. 초효에 도, 형이 동원되다가 이 현무가 붙어서, 현무는 도적의 신을 현무라고 한단 말이에요. 청룡은 길성, 아주, 아주 최고로 좋은 거고, 이 현무가 붙어서 형이, 형이 동해서 현무가 붙었으니 도적의 신이 와서 도적이 뭐야, 다 도적질을 당하는 거지. 거기다가 형이 붙었으면 어떻게 돼? 다 망하는 거예요. 옛날에 농사를, 이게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땅이란 말이야. 이게, 이 초효가. 농사 박살나는 게 옛날 같으면 흉년이 들어서 다 굶어 죽는 일이 벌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십일 세기에 우리가, 어, 어디, 우리가 지금 문명국에 살면서 농사를 지금, 네, 어, 거의 뭐, 뭐, 짓더라도 기계화로 짓고 하죠. 그리고 뭐 농사 풍년, 흉년이 돼도 해외에서 수입해서 사 먹고 하는데, 올해 농사가 대흉년이 든다 하는 것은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은 일 차 산업에서 우리가 망가지는 것이 엄청나게 많다. 일 차 산업에서. 어, 이 지금 우리가 서민들, 노동자들, 그리고 그냥 자영업자들 없는 사람들 다 망가지게 생겼어요, 지금. 그래도 다행히 형동에서 재가 화출이 됐어.
망하지만은 뒤에는 살 길은 열려요. 망해서 뒤에 살 길까지 없으면 다 완전히 뭐 나라 쪽, 나라 쪽박 다 타는 건데, 형이 동해서 다 망하, 망하고 나서 뒤에 살 길을 열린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 형이라는 놈이 그렇게 완전히 난리를 낸다. 그런데 태세가 형이야. 월권이 형이야. 이런 난리 난 거니까 일, 이, 삼, 일, 이, 삼이 음력으로 일, 이, 삼. 어, 일, 이, 삼이 봄이에요. 목. 인, 묘, 진. 인묘진이야. 그러면 일, 이, 삼이야, 음력으로. 일, 이, 삼월이 인묘는 동방목이야. 목이 형이라고. 그러니까 일, 이, 삼월, 정월, 이월, 삼월에 크게 우리나라가 아, 휘청거릴 수 있는 그런 어, 위기를 맞을 수 있어요. 일, 이, 삼월에. 지금 입춘이니까 일월 들어왔죠. 경칩이 이고 삼이 청명이에요. 그래서 제일 위험한 거는 일월, 이월, 삼월보다. 일월, 이월이 하고 이월이 제일 위험해요. 이월이 지금 현무가 붙었으니까 아, 연쇄부도, 뭐, 뭐, 어떤 큰 게 하나 넘어가지고 연쇄부도가 나든지 해서 우리나라 경제에 엄청난 큰 타격이 있을 올해 그런 운입니다. 지금 풍화가인 쾌로서는 풍화가인이, 아, 이 쾌는 좋은 쾌인데 이 동효가 형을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 하나가 올해 제일 걱정이고 다른 거는 다 지금 좋게 나왔어요. 싹 다 좋게 나왔습니다. 그거는 내가 이제 다음 시간에 정치, 경제, 안보, 외교, 네, 뭐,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의 뭐 재화, 재난, 뭐 이제 이런 거 날씨 할 때 그것도 이제 차, 차례대로 풀어드리고요. 오늘 우리나라가 제일 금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문제되는 것은 가계 빚이 다 늘어나고, 네, 망하는 사람, 빚쟁이들이 줄줄이 나오는 그런 한 해가 되는 거라고 여기 올해 금년쾌에 나왔습니다. 자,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잘들 이해 되셨나요? 아, 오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대한민국 국운 큰일 났다. 큰일 났나? 큰일 났을까 한데, 네. 일단 요거만 잘, 아, 넘어갑니다. 이 파도만 잘 넘어가면 우리나라 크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